과연 조선은 평화로운 은둔의 나라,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는 수식어처럼 그저 조용히 스스로의 평화만을 지켜왔던 나라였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던 조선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었음을 깨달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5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조선은 마치 칼날 위를 걷는 듯한 아슬아슬한 외교의 격전지에서 끊임없이 싸워야만 했습니다. 때로는 모두를 경악하게 할 만큼 예상치 못한 손을 맞잡으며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이어갔죠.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조선의 고정관념을 깨고 약소국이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살아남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고 때로는 비정하기까지 한 선택을 해야만 했는지 그 숨겨진 드라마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평화로움 뒤에 감춰진 조선의 진짜 외교 이야기, 함께 떠나보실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북방의 야수들, 여진족과의 예측 불가능했던 동맹입니다. 초기 조선에게 북쪽 국경은 언제나 긴장의 연속이었죠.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삼아 드넓게 펼쳐진 만주 벌판에는 여진족들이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조선은 이들을 단순히 토벌해야 할 야만적인 대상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복잡한 부족 관계를 꿰뚫어보고 때로는 특정 부족과 동맹을 맺어 다른 부족들을 견제하는 지혜로운 전략을 펼쳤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거친 강물 속에서 물고기들이 서로를 경계하며 때로는 무리를 지어 움직이듯 조선은 여진족 부족들 사이의 미묘한 역학관계를 이용해 국경의 안정을 도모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부족이 너무 강해지면 다른 부족을 지원하여 균형을 맞추고 때로는 명나라의 지나친 간섭이나 압력을 상쇄하기 위해 여진족을 이용하는 복합적인 외교 정책을 구사하기도 했죠. 국경지대의 작은 마을이나 무역 현장에서 조선의 관리들은 여진족 부족장들과 비공식적인 만남을 갖고 때로는 비밀리에 선물을 주고받으며 신뢰를 쌓았습니다. 단순히 군사적인 힘으로만 국경을 지키려 했다면 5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북방의 위협을 감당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이처럼 실리적이고 유연한 접근 방식은 초기 조선이 혼란스러운 국제 정세 속에서도 스스로의 입지를 다지고 안정적인 국가를 건설할 수 있었던 중요한 발판이 되어주었죠. 그들에게 여진족은 단순한 적이 아닌 때로는 함께 손잡아야 할 전략적 파트너였던 셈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흐르고 국제 정세는 또다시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임진왜란의 상흔이 채 가시기도 전 동아시아의 국제정세는 마치 거대한 파도가 일렁이듯 격랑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조선의 든든한 형님이었던 명나라는 서서히 기울어가는 해처럼 힘을 잃어가고 있었죠. 반면 북방에서는 새로운 강대국, 후금이 무섭게 떠오르며 위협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격변하는 국제 질서 속에서 한 인물이 고독한 줄타기를 시작합니다. 바로 광해군입니다. 광해군은 명나라와의 오랜 의리를 저버렸다는 비판을 감수하면서까지 오직 조선의 안보와 백성의 평화만을 생각하며 실리적인 중립 외교를 펼치려 했습니다. 명나라가 도움을 요청하면 병력을 보내되 후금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최소한의 병력만 파견하거나 심지어 후금군과 싸우지 말라는 밀명을 내리는 등 이태로운 줄타기를 이어갔죠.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그야말로 예상 밖의 동맹이자 외교 정책이었습니다. 명나라에 대한 충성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당시 조선의 사대부들에게 광해군의 이러한 행보는 배신으로 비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광해군은 자신의 선택이 당장에는 비난받을지라도 결국 조선의 미래를 위한 불가피한 선택임을 알고 있었죠. 명과 후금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했던 그의 고뇌는 마치 얼음판 위를 걷는 듯 위태롭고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명나라와 후금의 사신들이 동시에 조선에 와서 서로 다른 요구를 쏟아낼 때 광해군의 마음속은 얼마나 복잡했을까요? 다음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명나라와 후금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했던 광해군의 고뇌는 마치 얼음판 위를 걷는 듯 위태롭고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명나라와 후금의 사신들이 동시에 조선에 와서 서로 다른 요구를 쏟아낼 때 광해군의 마음속은 얼마나 복잡했을까요? 그의 판단은 분명 조선의 안위를 위한 것이었지만 당시의 강고한 명분론과 명나라에 대한 충성심은 그의 실리적인 외교 노선을 쉽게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1619년 명나라의 요청으로 후금과의 전투에 파견된 조선군은 사르후 전투에서 참패를 겪으며 큰 위기에 처하게 되죠. 이때 도원수 강홍립은 광해군의 밀명을 받아 일부러 후금에 항복하여 조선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후금과의 불필요한 적대 관계를 피하려 했습니다. 이는 명나라의 의리를 저버린 행위로 비난받을 수밖에 없는 선택이었지만 조선의 국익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고육지책이었던 셈이죠. 그러나 이러한 광해군의 줄타기 외교는 결국 거센 역풍을 맞게 됩니다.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강조하며 광해군을 비판하던 서인 세력은 1623년 인조반정을 일으켜 광해군을 폐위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광해군이 친명배금 정책을 펼치지 않고 심지어 인목대비를 유폐했다는 명분까지 내세웠습니다. 이로써 조선은 다시 명나라에 대한 충성을 맹세하는 외교 노선으로 회귀하게 되죠. 하지만 광해군의 중립 외교가 실패로 끝나고 조선이 친명배금 정책으로 돌아섰을 때 국제정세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후금은 더욱 강성해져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명나라를 압도하는 강력한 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결국 조선은 광해군이 그토록 피하고자 했던 청나라와의 전면전을 맞이하게 되니 바로 1636년에 일어난 병자호란입니다. 이 전쟁은 조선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패배로 기록되었고 인조는 삼전도에서 청태종에게 무릎을 꿇는 굴욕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수많은 백성이 청나라로 끌려가는 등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을 겪어야 했죠. 병자호란 이후 조선은 청나라의 속국이 되었고 이때부터 조선의 외교는 또 다른 아이러니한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조선 조정과 백성들은 청나라에 대한 깊은 증오와 복수심, 즉 북벌론이라는 이념을 가슴속에 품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는 청나라와의 불가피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야만 했던 것이죠. 조공 외교를 통해 청나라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국경 문제와 같은 실무적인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외교 사절을 파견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청나라가 다른 지역의 반란을 진압할 때 조선군이 청군의 요청에 따라 군사적 지원을 해야 했던 사례까지 존재합니다. 이는 조선이 청에 대한 증오심을 품으면서도 생존을 위해 의도치 않은 동맹의 면모를 보여주어야 했던 비극적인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죠. 조선은 그야말로 피할 수 없는 협력, 증오 속의 공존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러한 상황은 조선 백성들에게 깊은 비애와 체념을 안겨주었고 동시에 역사의 아이러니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광해군의 중립 외교가 비극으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선택이 당시 조선이 처한 국제정세에서 얼마나 불가피하고 선구적인 것이었는지 우리는 병자호란 이후의 비극적인 역사를 통해 비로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조선이 겪었던 수많은 외교적 위기 속에서 단순한 선악구도를 넘어 생존을 위해 맺어야 했던 의외의 동맹들은 결국 조선의 역사를 뒤흔들고 형성했던 결정적인 순간들이었습니다. 광해군의 고뇌에 찬 중립 외교부터 병자호란 이후의 굴욕적인 대청 외교까지 이 모든 선택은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살아남기 위한 약소국의 처절한 몸부림이었던 거죠. 역사의 복합성과 인간의 비극적인 선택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은 바로 이러한 지점에서 비롯됩니다. 영원한 적도, 영원한 아군도 없는 냉혹한 국제사회에서 의외의 동맹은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생존 전략일 수 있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조선의 외교관들이 밤잠 설치며 고뇌했던 그들의 선택은 과연 옳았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